체리 체리 체리꼬 체리 체리꼬 체리 체리 체리꼬 체리꼬. 안녕하세요, 호롱도롱TV의 호롱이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스터의 체리꼬를 그려볼 거예요. 나 이런 캐릭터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어떤 분, 두 분이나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방금 이거 그리다가 망쳤어요. 아, 동그라미 이거 좀 못 그려도 이해해주세요. 아까는 이거부터 그렸는데 이번에는 요 동그라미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아까 저렇게 그려도 틀렸기 때문에 방법을 조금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얼굴, 동그라미 얼굴부터 슝. 아까보다는 좀 낫네요. 그쵸? 그리고 벚꽃잎을 이렇게 요 가운데 있는 벚꽃잎만 머리 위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그려주시면 되고요. 여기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하네요. 아까 저거 동그라미 먼저 그리는 것보다는 원래 기본적으로 그림을 그릴 때요, 큰 거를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작은 걸 그리는 게 원칙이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 머리가 더 크죠? 이런 큰 형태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작은 형태를 잡아주면 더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제가 저렇게 그려서 좀 틀렸죠? 근데 지금도 좀 틀리긴 했네요. 여기 좀 수정을 해줄게요. 좀 선이 굵어지겠네요. 얼굴이 좀 커졌어요. 얼굴이 조금 크죠? 체리꼬 얼굴보다. 자, 이 정도로 해주고 이제 눈을 그려줍시다. 눈은 살짝, 아주 살짝 길쭉한 타원형이고요. 그리고 입은 크게 웃고 있어요. 얘 되게 해맑아 보이네요. 아, 되게 근심 걱정 없이 해맑아 보이네. 부럽네. 그 다음에는 이제 벚꽃잎을 그려줄 건데요. 이 뒤에 벚꽃잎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어요. 이 뒤쪽에 뒤에 있는 벚꽃잎은 몸 뒤에 있으니까 좀 나중에 그리고요. 먼저 얘네부터 그려줍시다. 이렇게 하나 여기 갈라지에 그려주고 이렇게 나오고요. 뒤에 이쪽에도 하나. 사실 뭐 어떤 걸 먼저 그리는 거는 이런 작은 부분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큰 순서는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얼굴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머리를 그리고 이런 순서 있죠? 입 밑에 이렇게 뭐야, 옷이야 뭐야, 목이야 뭐야, 이거 그려주고요. 팔을 그려줄게요. 팔 이렇게 뾰족하게, 얘는 손이 없기 때문에 어렵지 않네요. 뾰족하게 그려주고 옷도 이렇게 뾰족하게 삼각형 모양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아, 어렵지 않죠? 이제 다리 그려줄 건데요. 여기 몸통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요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몸이 요렇게 나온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다리가 살짝 이렇게 다리가 떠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려주면 거의 다 그렸어요. 아, 여기 조금 더 이렇게 그려주고 뒤에 잎을 그려주면 이제 끝납니다. 뒤에 꽃잎을 그려주면. 아, 체리꼬 좀 못 그렸네요. 얼굴이 너무 크게 그려졌어요. 여기가 좀 더 붙어야 되는데 이것도 좀 더 크게 그려야 되는데 아, 좀 틀렸네요. 아, 언제나 이거 스케치 없이 맞추는 거는 사실 어려워서 스케치를 하고 그리면 더 좋겠는데, 게다가 이거 연습을 안 하고 그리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거 다 연습하고 그리는 줄 알더라고요. 연습 안 하고 그려요. 자, 체리꼬 완성! 이제 색칠해볼까요?